인형이 소개시켜.
어, 가, 가.
민준이도 우리 답답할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말이 안 통해. <laughs> 못 알아듣는 거야.
뺏겼어. 빨리 줘.
민준이 수박 좋아하잖아.
수박
그쵸? 그때 그
과일 웬만한 건 다 좋아해요.
돌 때 수박만 계속 먹어.
이모 먹는데.
뺏어 먹어. 먹어 먹어. 뺏기면 안 되겠다. 좋았어. 잘 먹네. 오.
너무 천천히 먹게 너.
민준이 먹었어. 민준이 천천히 먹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어른들.
다 먹지도 못하고.
에 진짜.
진짜. 오. 우와. 박주. 다치시나? 여기 있자요. 여기 있자. 주세요. 주세요. 네. 민준이 안으로 좀 들어가시면 안 될까요? 어? 어?
이모칼?
더운가 봐. 너 더워서 캐는 거 아니지? 진짜로? 응? 엄마? 엄마 올 거야? 엄마?
아차가 했어. 아차가. 문도 닫아야 된대. 냉장고 문 닫으래.
야, 이모 있어.
그 이모부 갖다 주세요.
너 이모부가 누군지 알아?
이모부.
이모부야 저쪽이. 내가 이모야.
그 냄새 좋지? 아니야? 감사합니다.
주인을 알아보네. 누구 건지.
아차가.
저기 여기다 넣어. 그냥 그 저기다 넣어.
오.
아빠 손.
뿌려줘.
관심이 생겨.
이거 서연아 표정을 찍어야 돼. 표정이 진짜 웃겨.
알았어, 일로 일로 일로.
이거 하지 마. 공룡 나 좋으냐?
이제 또 이거.
너가 원하는 개수가 있구나.
뿅! 여기도. 뿅! 여기도 있네, 여기도.
응. 어디가?
뭐야, 흔들어. 민준이가 흔들어, 민준이가. 그만하시면 안 될까요? 미래의 소방관 되실래요? 얘 재미 들렸다 이거.
그런가 봐.
너 얼굴에 다 맞아. 누워 누워 누워.
재밌나 봐.
어머머머머머머머.
졸려, 아이고 졸려.
그래 그래. 딩글딩글.
진짜 빨라?
이거 눌러, 이거 눌러, 이거 눌러, 눌러. 하나, 둘, 셋. 10, 9. 이제 아파트 가, 아파트 가, 아파트 빨리 가, 아파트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아파트 가, 아파트. <laughs> 안 가? 3, 2. 야, 잘 나왔다, 이게 잘 나왔다. 됐다, 됐다.
아니 거기 불빛이 나니까.
얘 표정 봐. 민주사. <laughs> 엄마한테 가야지.
너도 찍어봐 그거.
어, 숨었다.
민준이 어딨지? 민준이 어딨지? 안 보이네, 민준이. 샤워기 해줘? 샤워기 해줘? <laughs> 여기도 한 발. 옳지.
그래, 밥은 같이 먹어야지. 우리 둘 다 떡밥 안 된다 그러니까 막 깽깽거리다가 핸드폰
다 먹은 거 같은데?
더 달라.
헉, 다 먹었어요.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
약이라도 더 달라.
물이라도 먹어.
이것도 한 살이 입을 옷이 아닌 민준이가 엄마한테 열어달라 그러세요.
민준이가 엄마 갖다 줘.
자, 엄마한테 열어달라. 엄마한테.
엄마 줘봐.
얘 지금 느꼈어.
이거 내 건데 엄마가 달라고 하네.
엄마가 나중에 뺏을 거야. 엄마가 잘 모아놓을게 하고 안 준다니까.
나 받아본 적이 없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받아본 적이 없어. 엄마 가져가면 안 줘.
감사합니다. 이모부 감사합니다.
네, 네.
받고 있잖아. 첫 번째.
주세요 해 할머니한테.
그 시간 가는지 모르는 거야, 애기는.
어 고모 이제 고모.
저 비눗방울 나오지 않냐?
아니 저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연스럽다.
얼른 약 먹어야 해.
아주 자연스러웠어. 흥분했어 지금.
아니야 귀여운 거야. 게임은 한
빠져드네, 빠져든다. <laughs> 빠져든다.
머리가 들어가, 머리가 들어가 그냥.
박물관 보여줘, 훈이야. 그 물고기 있는데.